반갑습니다. 구만수입니다. 이번 주는 조금 조용해서 방송도 또 하나 만들어 봅니다. 얼마 전부터 이제 이거 <clears throat> 하려고 그랬었는데 오늘에서 합니다. 오늘 제목은 이제 분양형호텔 내 돈으로 임대료 받는다. 물론 이제 이것저것 이렇게 제가 한번 제목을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직도 하십니까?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들을 하세요. 질문들을 하시는데 여러 가지 중에서 또 하나 항상 <laughs> 단골 메뉴가 있습니다. 호텔입니다. 분양형호텔. 분양형호텔 이게 참 이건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여전히 이 부분에서 이제 속아서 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면 연배가 좀 계신 분들, 연세가 좀 계신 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확정 수익률을 준다고 하니까 여기에 이제 혹 해서 이렇게 많이들 분양을 받으세요. 얼마 전에 신문 기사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보시면 복마전 분양형호텔 124개 중에서 110개가 소송 중이다. 이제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죠. 약속한 수익률을 제대로 못 받고 전체 분양대금 투자 금액이 7조 원이 넘는답니다. 그래서 이게 좀 과도한 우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것이 금융권의 부실로 전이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분양형호텔 90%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있어서 투자가 주의를 요한다. 이런 겁니다. 보면 지난 2014년 서울에 한 분양형 호텔을 계약한 50대의 김모 씨. 김 씨는 매년 분양대금의 7%를 향후 10년 동안 지급한다는 시행사의 말을 믿고 계약서를 서명을 했다. 하지만 호텔이 운영이 시작된 후 매달 받는 임차료는 연 4에서 5%로 저조했다. 분양계약자들이 시행사와 임대차 계약 작성 상대방인 운영사에 항의하자 시행사는 그냥 파산 절차에 들어갔고 운영사는 새로운 계약서를 내밀었다.
여기에는 지난 2년 6개월 동안 미지급된 임대료 200억 원에 대한 포기와 앞으로 임대료가 지급되지 않아도 민형사상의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내용이 포함됐다. 이를 거부한 객실 소유자 300명은 6개월 전부터 한 푼의 수익도 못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게 이제 내용이 이래요. 분양형 호텔은 이렇죠. 보통 이렇게 확정 수익률에서 여기 같이 연 4에서 5% 정도의 임대료를 준다고 이제 꼬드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10년 동안 4에서 5% 받으면 괜찮잖아요, 사실. 확정 수익률로. 그런데 이제 이게 이런 거예요. 이제 재주는 곰이 부리고 이제 돈은 왕서방이 가져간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시행사에서 이제 분양형 호텔을 이제 판매를 해서 여러 이제 이런 50대 김모 씨 같으신 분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자. 그러면 이제 어찌됐든 돈은 누가 냅니까? 우리 50대 김모 씨께서 돈은 이제 지불을 하고 분양을 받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운영을 해서 나오는 수익금을 가지고 이제 저기 뭡니까? 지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 수익금에 대해서 수익률 분양대금의 7%를 향후 10년 동안 지급한다고 했으니까. 근데 말이 이렇지 실제로는 이렇게 될 수가 없죠. 왜 그러냐면 이제 호텔을 운영하는 회사는 따로 있죠. 운영회사는 따로 있어서 그 회사가 운영을 해서 돈을 남기면 그 돈을 가지고 이제 이 투자자들한테 이제 주는 거예요. 그런데 운영이라는 것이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잖아요. 꼭 그렇진 않겠지만 설령 잘 된다 하더라도 무엇부터 처리를 할까요? 경비를 처리할까요? 호텔 운영하는 사람들한테 많은 이익금을 가져가겠죠. 그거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투자자들한테 이제 지급하는 것은 아주 자기네들이 왕창 가져가고 조금 지급한다던가, 아니면 설령 잘 돼도 그런데 운영이 잘 안 되잖아요. 운영이 잘 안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운영이 안 돼서 못 주는 거죠. 운영이 안 돼서. 그래서 여기서 지금 못 준 거죠. 7% 주기로 했었는데 이제 4, 5%도 제대로 못 주고, 그래서 다시 이제 계약서를 써야 되는데 이미 미지급된 거, 지급하지 않은 것은 포기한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임대료가 지급되지 않더라도 민형사상의 책임을 묻지 않겠다.
무슨 <laughs> 깡패들도 아니고. 자, 여기 보시면 두 번째 줄 볼게요. 확정 수익을 보장한 분양형 호텔의 피해자가 급증하는 가운데 당초 제시된 수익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배경에 호텔 운영사의 일방적이고 불공정한 계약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 특히 시행사가 분양 초기부터 결탁한 호텔 운영사를 내세워 계약자들에게 일방적으로 낮은 수익금을 지급하거나 수익 배분을 거부하는 등 아예 나눠주지도 않는다는 거죠. 투자자와 분양 주체, 그러니까 시행사입니다. 운영사 간의 분쟁이 전국 분양형 호텔의 90%에서 벌어질 정도다. 아울러 수익금을 받지 못한 투자자들이 호텔 담보대출을 통해서 분양대금을 마련하는 만큼 전체 7조 원이 넘는 투자 자금이 몰린 분양형 호텔의 분쟁과 부실이 금융권 부실로 이어질 것이라는 경고도 커지고 있다. 확정수익이라고 얘기돼 있죠. 확정수익. 확정수익인데요. 이런 거죠. 확정수익을 설령 준다 손 치더라도 우리 상식적으로 봤을 때 원래 걔는 가치가 2억짜리밖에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3억 원에 분양을 해서 확정수익 뭐 1년 동안 얼마를 주겠다. 뭐 4%를 주겠다. 5% 주겠다. 뭐 심지어는 10%를 주겠다. 뭐 이렇게 했을 때에 설령 받는다 하더라도 그건 내 돈으로 임대료를 받는 거예요. 실제 그게 시장에서 정확하게 이제 시세가 형성이 돼서 매매가 되려면 결과적으로 그러한 수익금이 영원히 보장된다던가 뭐 최소한 지금 상황에서 지급받는 것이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요. 실제로는 문제가 많죠. 보시다시피 지금 소송이 124개 중에서요. 소송 중인 게 110개고요. 소송이 끝난 게 113개고요. 소송 자체가 하나도 없었던 것이 한 개 있어요. 124개 중에서 1%도 안 돼요. 자, 이런 아주 그냥 불공정한, 논리적으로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굉장히 상식적인 선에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수익을 발생시키는 것이 운영사가 따로 있잖아요. 시행사는 분양만 해버리고 약속을 지키고 지키지 않는 것은 두 번째 문제고요. 설령 약속을 지키지 않더라도 이건 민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민사소송을 해서 이긴다 치더라도 그 사람들이 돈이 없으면 또는 돈을 다른 곳에 다 써버렸으면 어떻게 차압을 해서 환수 조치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호텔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우리 시체말로 배째라 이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보면 뭐 거기 투자자분들이 직접 인수를 받아서 소유권, 그 운영권을 넘겨받아서 직접 이제 다른 호텔을 영업을 하는 어떤 그런 주체에다가 이렇게 위탁 계약을 해서 운영을 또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또한 마찬가지죠. 그 사람들도 결국은 돈이 남아야 어찌됐든 투자자들한테 배당을 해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운영하는 그 안의 방식이 너무나도 불투명하죠. 왜냐하면 운영은 전적으로 그 운영사에서, 그 호텔 운영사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일이 너가 원가가 얼마냐, 직원들 월급을 왜 이렇게 많이 줬냐, 공실이 얼마나 났냐, 일일이 따져볼 수도 없고요. 그쪽에서 제시하는, 그쪽에서 이야기하는 것대로 그런가 보다 할 수밖에 없고, 설령 거기서 뭐 예를 들어서 평균 임금이 500만 원이, 300만 원인데 다 700만 원씩 가져가고 1000만 원씩 가져간다 한들 월급 좀 많이 가져가면 어떠냐 라고 한다라면 사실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결론은, 핵심은 뭐냐면 내 스스로 투자자가 스스로의 관리 감독으로 운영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 실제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앉아서 수동적으로 당해야 된다라는 거죠. 주체적으로 움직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힘든데요. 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기에 투자를 하셔가지고 지금도 빠져나오려고 정말 정말 노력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거 작년에 제가 어디 그 초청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가기는 싫었었는데 초청을 받아서 이제 부동산 박람회 하는 이제 전시장에 가서 이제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갔는데 <laughs> 그 박람회장 안이 전부 다 이제 분양형호텔, 뭐 속초, 제주, 뭐 경주, 포항, 뭐 또 어디 안성, 뭐 그래서 제주, 그래서 분양형호텔, 그리고 이제 풀빌라 있죠. 레지던 풀빌라, 빌라 이제 10분의 1씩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거, 이런 것들. 아, 이거 지금 내일 모레 녹음해야 되는데 풀빌라도 넣어야 되겠네. 빠뜨렸네. 이 여러 가지로 이제 보니까 박람회가 뭐라고요? 한마디로 그냥 쓰레기 같은 지역주택조합도 있고 이 쓰레기 같은 부스마다 부스마다 그런 쓰레기 같은 물건들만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받아가지고 강의 시작할 때 제가 오늘 강의하러 오긴 왔지만 저 지금 있는 것들 박람회장에 있는 거 손도 대지 말라고, 가서 그냥 뭡니까 그 저기 티슈나 받고 그냥 구경만 하고, 아 이렇게 사기치는구나 라고 그렇게 이야기만 듣고 그냥 가시라고. 아, 혹시나 귀 얇은 사람은 팔랑귀는 그런 것도 하지 말라고 그냥 바로 그냥 가시라고 제가 그런 적이 있어요.
우리가 부동산 투자가 뭐 투기꾼이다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뭐 누구라도 이렇게 부동산에 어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습니다. 뭐 꼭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전세를 살고 월세를 살고 뭐 이렇게 해서 어차피 시장 참여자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산이 현금성 자산이 축적이 되면 이렇게 또 돈을 굴리려고 하는 것이 인플레이션 헤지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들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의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을 해서 이런 쓰레기 같은 물건들을 판매를 하고 중간에 이제 나중에 좀 이렇게 궁지에 몰리면 지금처럼 파산을 한다든가 나몰라라 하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정부에서는 이런 사람들 때려잡아야 되는데, 애꿎은 애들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해볼까요? 5일 분양형 호텔 연합회, 뭔가 호텔 연합회도 있네요. 연합회와 보건복지부 등에 따르면 전국에서 운영되고 있는 124개의 분양형호텔 중에서 110개가 당초 제시된 수익률을 지급하지 않아 호텔 운영권 문제를 놓고 각종 소송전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 이거죠. 이제 분양 계약자들이 이제 처음에 약속했던 또 수익률이 나오지 않으니까 야, 니들 믿을 수가 없어. 우리가 직접 하겠다라는 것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그나마 조금이라도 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요. 근데 직접 해도 마찬가지겠죠. 결국은 운영이 잘 돼야 되는데 그게 반복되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그게 쉽게 되겠냐라는 거죠. 전문가들이 아닌데. 분양계약자들이 기존 불공정 계약을 체결한 위탁 운영사의 계약 해지 등을 요구하면서 명도소송 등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다. 나머지 14개의 분양형호텔 중 13곳은 2에서 3년간의 명도소송 등을 통해서 시행사와 유착한 운영사, 또 분양 계약자들이 자치적으로 운영하는 운영사 등 복수의 운영사가 호텔을 나눠 경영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난장판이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게 심지어는 이런 곳도 있다고 들었어요. 뭐냐면 시행사에서 이제 판매한 회사죠. 지어서 판매한 회사에서 호텔 운영까지는 원래 하면 안 되는데 그 호텔 운영을 원칙적으로 그렇게 잘하는 전문가한테 맡겨야 되는데 지들이 회사를 만들어서 지들이 이제 운영을 직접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행사로 있었던 그 가족, 대표이사의 가족들, 임원들의 가족들이 그 운영사에 또 임원으로 가 있고 그런 거예요. 그 사람 고용해서 전문가 한두 명 고용해서 하지만 결과적으로 뭐 임원들 월급 가져가고 뭐 운영비 이런 거 이런저런 걸로 이제 빼먹는 거죠. 그러니 제대로 운영이 돼도 문제고 운영이 안 돼도 문제고 그런 아주 고착적인 어떤 문제가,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요.
또 분양 계약자들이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운영사 등 복수의 운영사가 호텔을 나눠 경영하는 걸로 나타났다. 복수로 뭐 이렇게 같이 이제 짬뽕으로 하는 어떤 그런 이제 실제로 원래 운영사와 이제 분양 계약자들이 또 하고 뭐 이거 난장판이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분양형호텔 분쟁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는 것은 막대한 투자 자금이 분양형 호텔에 잠겨 있기 때문이다. 예, 못 빠져나오죠. 지금 들어가신 분들 뭐 미치는 거지. 전국 124개 분양형 호텔의 평균 객실 분양가가 2억 원에서 2억 원에 호텔당 평균 객실수 300개만 가정해도 7조 4천억 원 규모다. 아울러 계약자들이 호텔 운영을 통한 수익으로 분양대금 이자 지급도 못하는 것은 물론 원금 상환 요구에도 대응하지 못해서 자칫 분양형 호텔이 금융권의 대형 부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전문가의 지적이다. 분양형호텔 연합회 사무총장은 영업 개시를 앞둔 분양형호텔 수만도 전국적으로 27곳에 달해서 피해 규모는 더욱 늘어날 것이라고 말했다. 안타깝습니다. 참 이게 부동산 투자라고 꼭 볼 수는 없고 그냥 월세 받겠다고 이렇게 접근하셨는데요. 결국은 하이에나들한테 결국은 자신의 재산이 털린다 그래야 되나요? 뺏긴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게 너무 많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미 지나가서 이렇게 피해를 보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요. 이 방송을 보시고 혹시나 지나가면서 호텔 뭐 확정 수익률 몇 퍼센트 준다면서 이렇게 막 프랭카드 붙어 있죠? 쳐다도 보지 마시고 그냥 하던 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예, 감사합니다.